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찬송 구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병이 들면은 병원에 가서 진단을 하고 어떤 물건이 고장나면은 에이에스 센터 가서 이제 수리를 해야 되겠죠. 그것을 잘 아는, 원리를 아는, 근본을 아는 어, 그 사람이 이제 그것을 해결할 수 있죠. 어, 어제는 제가 이제 어머니한테 가서 어, 이제 그 핸드폰이야 도저히 안 나온다, 꺼졌다. <laughs> 그래서 이제 갔어요. 이제 가서 에이에스 센터로 가서 진단을 하고 그 사람이 싹 고쳐주니까 원상태로 회복되잖아요. 아, 설명을 해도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폴더폰인데 어, 그걸 하도 이제 이렇게 다 덮어다 했다면 그 선 그게 이제 상하고 끊어져서 이제 그렇습니다. 에이에스, 어, 그래서 받아서 잘, 야, 개운하다. <laughs> 이제 어, 전화를 걸고 오고 그런 걸 봐야 되는데 이제 안 되어지니까 그래서 고쳐드리고 오고, 또 이제 우리 마음에 뭘 심느냐에 따라서 어, 그것을 거두게 되잖아요. 야, 무 좀 뽑아가고 그 파도 좀 뽑아가라. <laughs> 그래서 그 텃밭에 심어놓은 거 그래도 무하고 좀 파를 이렇게 뽑아서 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진짜 그 내 인생에 고장난 게 뭐가 문제가 뭐지? 빨리 진단을 바로 해야 됩니다. 그 기준이 뭐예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지금 벗어나 있는가, 지금 바른 길로 가고 있는가, 그것을 봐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 떠나 살고 있는가, 함께 살고 있는가, 진짜 내가 하나님의 배경과 능력을 누리며 살고 있는가, 아, 내 힘대로 세상 방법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내 동기, 내 목표, 어떤 목표나 내 것을 이루기 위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내 중심에 대해 살고 있는가, 아니면은 진짜 이제 이 복음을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계획인 이삼칠과 내가 방향이 맞아서 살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진단을 해서 안 되고 있다면은 그 기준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 문제는 뭐냐? 내가 벗어난 거예요. 문제는 뭐냐? 내가 떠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했어요. 너희가 이 선악을 알는 실과는 먹지 말라. 너희가 먹는 날에 반드시 죽으리라. 나를 떠나지 말라. 그러면 뭐가 온다고요? 죽음이 오고 고통이 온다. 이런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 불순종해서 사단의 말을 듣고 떠난 것이 문제의 근본에 어, 이제 문제가 온 겁니다. 그래서 빨리 우리는 하나님 만나지 않고서는 근본 문제 해결하지 않고는 인생 문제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과 저에게 임해야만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평안이 있고 우리가 행복이 있고 능력 있고 힘 있게 되어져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 바로 알고 만나도록 그 영세전에 창세기 삼 장 인생 문제에 빠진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문제를 벗어날 수 있는 답을 주신 거예요. 그 우리가 이제 이 사실을 실제로 믿고 길을 잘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서 그런 그 길로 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구원받는 길, 하나님의 만나는 길, 그 모든 그 재앙에서 벗어나는 길, 그 길을 주신 겁니다. 오늘 또 그 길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길이라는 것을 알고 다른 것 가지고는 인생 바꿀 수 없고 해결할 수 없다. 그래서 오직 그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오직 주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것, 그게 구원인, 구원받은 것, 이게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복이라. 어제 어머니한테 오면서 기도하면서 늘 나이 드시면 여기저기 다 아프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어, 모든 게 이제 귀찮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내가 오래 살아서 문제다. 네가 귀찮고. 아닙니다. <laughs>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 어머니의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어머니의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머니를 살려두시는 겁니다. 그 자녀들을 꼭 기도하고 구원에 감사 기도하고 아, 이제 모든 것 아, 이렇게 감사하면서 기도하시라고 하나님이 생명을 그 연장, 육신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해드리고 왔는데요. 오늘 여러분 가족에게 오늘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복음, 그냥 기록된 복음이 아니고 아는 복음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진짜 언제 어느 곳에든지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이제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복음의 축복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무리 보좌의 축복, 뭐 생명의 축복, 마음의, 영혼의, 삶에 받아들이는 것이다. 아무리 외쳐도 어느 날 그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누리는 그 시간, 고백하는 그 시간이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사십 일 집중. 이게 잘 안 되었던 내 습관, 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못하는 어떤 삶의 규모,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갱신하고 어, 우리가 이 영적 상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사십 일의 집중을 주셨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아, 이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영적 상태로 만들어가자. 그게 어느 상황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어제 이제 이경하는 어, 직장에서 열 시 반경에 퇴근했다. 그 업무 일, 이거 이제는 복음 못 누리면은 아, 어떻게 왜 이래야 되지? 그런 이제 스트레스가 되어지면 점점 이제 힘이 올 텐데, 힘이 이제 그 없고 어려울 텐데, 그래도 이제 복음 가진, 복음 가지고 이제 누리기 때문에 이제 그래도 이겨 나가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아, 이 복음을 누리는 나의 상태, 그러면은 아, 영세전에 감췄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우리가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바르게 이해하고 우리가 믿고 누릴 때 어, 여러분과 저는 오늘 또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과 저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또 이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복음, 그래서 이삼칠이라고 했죠. 그 필요한 이 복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축복을 여러분과 제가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삼칠 전도와 영세전 그리스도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 영세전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아니면은요 어느 누구도 운명을 바꿀 수 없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 어, 생명을 갖고 누구든지 사단의 지옥의 권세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오직 그 길은, 하나님 만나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어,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과 함께 동행, 그분과 함께 이제 그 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게요 임마누엘입니다. 그 영세전 그리스도는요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는데요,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말씀 붙잡고 여러분이 말씀 따라가면 되죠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갈대아우를 떠나서 내게 지시할 땅으로, 내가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하나님이 자 가자, 손잡고 가자 그러면은 <laughs> 편하게 할 텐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씀으로 이제 주셨어요. 그 말씀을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아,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본 고향에서 떠나서 하란에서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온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 따라가는 것이 인생에, 그리고 이제 그 어, 아브라함이 이 언약을 붙잡고 그 산지였지만은 단을 쌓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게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고 믿으면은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강단 말씀, 성경 말씀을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으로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가면 되죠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오직 복음이 돼야 돼요. 다른 거 이 뭐 이런 저런 많은 얘기 우리가 설교에서 듣지만은 진짜 거기에 붙잡을 것이 오직 복음이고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에게 인생의 해답으로 주신 어, 이 강단 말씀, 성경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면은 우리는 하나님 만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에 임하게 되어져서 두려운 것도 없고 부러운 것도 없는 오늘 또 평안한 상태, 만족한 상태, 그게 행복이라고 그랬죠. 뭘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환경으로 만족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막 그냥 내게 뭐 큰 어떤 배경 능력이 있어서 육신의 능력이 있어서 어, 두려운 게 아니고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할 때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이 힘을 갖고 믿고 평안하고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이제 만나야 되는데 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어, 말씀으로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따라갈 때 오늘 또 여러분 그 축복을 누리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삼칠 전도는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누리는 사람에게 따라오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 마음에 평안하고 행복하면은 여러분 때문에 현장은 평안의 복음이 또 전달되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영세전 그리스도, 이제 우리가 바로 삶 속에서 누리는 겁니다. 삶이라는 것은 여정이에요. 과정이에요. 홍해 앞이든 광야든 물이 없는 그런 어, 그런 광야 속에서든 먹을 것이 없는 광야 속에서든 뜨거움 속에서 추위 속에서 광야 속에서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 많은 우리가 시간표 속에 문제 있을 겁니다. 나 경제적인 육신적인 어떤 사람과의 어떤 그 여러 가지 문제 속에 그 과정 그 상황 속에서 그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그 상황, 그 현실, 그 문제를 뛰어넘고 그 상황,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어, 여러분과 저에게 어, 주신 축복인데요. 영세전 그리스도는요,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창조자이시다. 그리고 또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사단은요, 그 문제를 보고 사람을 보고 환경을 보고 자꾸 낙심, 불평, 그, 그 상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늘 또 우리 마음을 상하게 만들어요. 오늘 또 우리 마음을 병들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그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 이제 그 시공을 초월하시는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창세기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갇힌 그 상황에서 이제 여호와께 기도하고 이제 그 찬양하였다라 그랬어요. 그 시간에 이십육 절이 내 마음에 여러분 가정 현장에 이제 이 옥터가 움직이는 지진이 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또 그 나의 환경의 현장에 이 흑암이 정복되어지는 이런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그 축복을 오늘 붙잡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빛을 나에게 비춰라.
이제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오늘 또 내가 누려라. 그래서 나의 상태가 불신앙에 잡히는 게 아니고 오늘 또 그 빛은 생명의 빛이요 창조의 빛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또 여러분 인간관계 속에 또 육신의 질병이 있으면은 오늘 질병의 근원이 이제는 그 치유되어지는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누리두면은요, 재창조의 역사 사도행전 삼 장 십 절에 보면은 원래 앉은뱅이 거지였는데 그 사람이 일어나서 찬미하고 이제 그 어 성전에서 이제 성전에서 찬미하는 것을 보니까 사람들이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이렇게 그 재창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자, 이삼칠 전도는요, 영세전 그리스도로 인생의 근본 문제를 끝내는 겁니다. 오늘 또 이삼칠 전도는 내 인생의 근본이 뭐예요? 내 중심, 물질 성공 중심. 그것이 근본이 그 복음 중심으로 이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지고 이제 내가 더 먹고 갖고 하기 위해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일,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이 하나님 나의 일이 쓰일까? 이제 그리고 성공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내게 성령 충만 주셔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이제 이 중심으로 바뀌는 것이 근본 치유가 돼요. 그래서 오늘 또 복음은 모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어, 디모데후서 삼 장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주셨지요. 자, 그러면은 그리스도를 이삼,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세전 그리스도를 누리고 살려면은 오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아, 그분은 말씀을 함께 하시는 분이요, 창조자시요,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분이다. 이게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아야 그 그리스도를 오늘 또 누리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그 그리스도 누릴 때 오늘 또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요, 영세전부터 감춰져 있던 분이라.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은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라는 단어가 그 뭡니까? 나 아니죠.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함께 이제 그 창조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영세전부터 감춰졌던 그분이 이제 우리와 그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그가 없이는 되어진 것이 하나도 없느니라. 그래서 창조자시라는, 창조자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전에 어 이제 어 계신 분이요, 또 영세전에 영세전 그리스도를 누리는 삶을 살려면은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그 말씀으로 계시고 창조자시고 지금 어 이제 그 만물을 지으신 그분을 내가 주인으로 모시고 살 수 있는 어 그 비밀이 어 우리는 시공간 초월해서 어느 게 계시는데 그분이 지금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그분을 영접하는 것. 오늘 또 그 예수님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을 오늘 또 나의 주로, 나의 구원자로, 나의 창조자로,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그래서 창세기 어 이제 그 이 장 칠 절에 내 영혼 속이라고 그랬죠. 내 삶 속에, 그런 내 마음 속에 여러분이 이제 이 보좌의 축복을 나에게 받아들이면은요, 오늘 또 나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오늘 또 치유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임하여 오늘 또 이제 행복한 힘 있는 하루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영세전 그리스도를 누리며 살려면은 아, 그리스도를 사실적으로 우리는 실제 상황, 그 상황에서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울이 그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그 상황, 그런 갇힌 상황, 묶여있는 상황, 감옥에, 이제는 지하 감옥에 갇혀있는 그 상황에서 찬양하고 그리스도를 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아, 그 옥토가 움직이고 그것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 시간에 역사하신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어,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면은요, 여러분 누굽니까? 사단의 권세를 정복할 권세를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예수님의 이름이면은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누리는 것, 장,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그래서 그 평안이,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저에게 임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수고의 짐 벗게 되어지는 그 시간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 이제는 어, 그 귀신이 떠나가라. 사도행전 십육 장에 오늘 또 여러분 마음과 생각에 이 귀신의 권세가 떠나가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여러분이 받아 누리고 이제 그 선포할 때 여러분 앉은뱅이 문제, 그 묶여있는 문제 해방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복음의 능력을 갖고 여러분 자녀된 권세를 오늘 또 함께 하시는 그 성령을 함께 하시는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말하겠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시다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게 하시리라. 그 보혜사, 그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천국의 시민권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천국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상황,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그 시간, 그 시간에 오늘 내가 낙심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이제 피해의식의 상처 속에 잡히지 말고 오늘 창조되신 그 하나님을 누리는 겁니다. 지금 천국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이 배경을 가지고 영세전에 감췄던 복음 오늘 또 누림으로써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고 그 시간에 자녀에게는요, 자녀가 기도할 때 흑암 권세가 정복되어지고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파송하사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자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입니다. 우리의 이제 인간의 어, 이제 그 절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능력입니다. 오늘 또 이 축복을 갖고 여러분 사실적으로 오늘 또 누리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세전 그리스도를 누리고 살면은 오늘 또 마음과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불신앙이 아니고 감사가 나오고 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확신 가지고 그 권세를 사용하는 시간이 되어지고 그래서 부족하거나 두려운 것이 없는 만족하고 평안한 시간이 되어지고요. 그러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져서 여러분과 저는 아, 이 복음을 전달하는 증인이 되어져서 플랫폼이 되어지는 여러분 한 삶이 아, 이 축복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이제 그 영세전 그리스도의 축복을 이제 알고 누림으로써 나설고 또 현장이 살아나는 이삼칠이 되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제 그 사단 권세에서 재앙의 권세에서 벗어난 하나님의 자녀된 확실한 정체성을 알고 오늘 보혜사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이 배경과 능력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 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성도들 마음에 가정에 육신의 모든 질고 속에 창조의 빛으로 임하여 치유되는 시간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또 이 권세를 가지고 삶으로써 우리 성도들 가는 곳마다 흑암이 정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행복한 하루가 힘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인생의 모든 재앙 저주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삼칠 전도와 영세전 그리스도의 축복을 언약으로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 모든 가정과 직장과 육신의 질병 속에 창조의 능력으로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